서울 성적지를 법문으로 공부하고 법문을 통해 문답을 나눠보는 시간, 서울 기연 법문 이야기. 소태산 서울 경성을 품다의 저자이신 나주교당 방길튼 교무님 나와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교무님. 저희가 지난주에 이어서 이 돈암동 회관, 원불교 서울교화의 모태가 된 경성지부 돈암동 회관에 대해서 더 말씀 나누겠습니다. 책에 보니까 이 종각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절이나 성당처럼 우리 원불교 교당에도 종이 있었네요. 어떤 모양이고 언제 쳤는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보면 지금은 종이 있는 교당은 보지 못한 것 같은데 혹시 아직도 종이 있는 교당이 있나요?
종이 있는 교당 많이 있죠.
아, 그래요?
종을 못 치죠. 그게 지금 법으로 안 돼 있습니다.
종은 있지만 치질 못하는 거군요.
예. 종을 치면은 민원에 걸립니다.
<laughs>
<laughs> 그 옛날에는 교회에서도 막 이렇게 그 뭐죠, 막 소리 나고 그랬어요. 근데 이런 게 이제 다 안 되는 거고요.
네.
이제는 그 지역의 대표 만일 그런 데만 그 허가가 되는 것이죠. 이게 소음에 대한 그 공익적 관점에서 이제 움직이는 거예요.
허가가 난 곳만.
그건 타당한 것 같고요. 예, 어쨌든 옛날에는 교당에도 다 종각이 있었고요. 우리 현재 대종사님에 보면 그 예전이 있었어요. 대종사님 당대 예전이 있었는데 거기 보면은 이제 교당에서 갖춰야 될 이게 이런 그 예법이 있어요.
네. 예전. 네.
그 중에 종각이 있어요. 그래서 종각을 옛날에는 그 대종사님 당대 때 건축을 하면 종각이 다 있었어요.
종각이 있군요.
예, 근데 이제 종각이 한번 수난을 당하죠. 그 일제가 공출해 가버립니다.
아,
쇠잖아요. <laughs> 쇠.
종을 가져가 버리는군요.
그걸 녹여갖고 총알 만들고 그런 거예요.
네.
그래서 이 현재 돈암동 회관의 종각도 결국은 공출당합니다.
그래서 없어지게 되군요.
예, 예. 예, 그게 이제 16관이었대요. 이게 16관이 어느 정도 된지는 모르겠어요, 저도. 근데 16관이면 작지 않은 것 같은데요.
일단은 엄청 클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네네. 그래가지고 이걸 근데 그러면 지금 돈암동 회관이라는 것이 그렇게 1933년 원기 18년에 세워져서 1946년 원기 31년에 이전을 하니까 한 13년간의 교화지예요.
네.
이곳의 주역이 바로 이완철, 예, 이완철 교무님 응사님이신데요.
네.
이게 이제 이걸 교단이 의도를 가지고 지은 건물이지 않습니까?
네. 단독.
예. 그럴 때 이제 그러니까 종각을 그때 이제 그게 그 교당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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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된다는 그 법에 따라서 지어야 되니까 종각도 세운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리고 설법예에 맞춰서 아마 이때부터 법상이 등장했을 겁니다.
법상이요?
그러니까 대종사님께서 이렇게 50 설법을 하시면 이제 좁은 데서는 언뜻 그렇게 하기 어렵잖아요.
네.
근데 여기는 이제 그렇게 시설이 이게 지금 보면 법당 같은 그러한 그 구조가 되는 것이죠.
음. 네.
이제 그래서 그랬을 것으로 그 추정이 되고요. 자, 이곳에서 중요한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재밌는 얘기가 이제 이완철님께서 종각을 그래서 종을 사러 종로에 가셨어요. 종로.
네.
아무리 봐도 종이 없어. 종 파는 데가 없어. 그래서 와가지고 예, 가서 왜 종로에 가서 종 사러 갔다고 하니까 거기 서울에 사시는 분들 있지 않습니까?
종이 필요한데. 네. 네.
박장대소하고 웃었겠죠. 종로라고 해서 종을 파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런 의미로 종로를 종을 찾으려고 가셨다는 게 아우 웃음이 나오네요.
예, 가신 거예요. <laughs> 예, 그러니까 이제 서울에 사신, 이제 그때 당대 서울에 사대문에 살았던 분들은 웃을 일이죠.
<laughs>
이제 그런 그 일화도 이제 있습니다.
네. 아이고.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것은 돈암동 회관이 서울 지역에서 최초로 일원상을 봉안한 곳이라는 거예요.
어.
이게 가장 중요해요.
네.
서울에 우리가 지금 원불교라고 하면 일원상이거든요.
네.
이 일원상을 봉안한 최초지라는 거예요. 그리고 서울에서 두 번째로 했던 것이 지금의 종로교당입니다.
종로교당.
예, 그래서 이게 이 과정이 중요한데요.
그다음이 종로교당이었군요.
이제 일단 중요한 것은 이곳에 이게 이렇게 표현이 돼 있어요. 이쪽에 일원상을 어떻게 봉안을 하냐면 일원상을 모시고 거기에 벽문을, 문을 이렇게 열고 닫을 수 있는 벽문 있죠. 옛날에는 벽장 같은 거 있죠.
네.
근데 미닫이 벽장 있죠.
네.
이런 식으로 일원상을 그 안에다 모시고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게끔 하셨어요.
아. 그렇군요.
이게 이제 특징적인 건데, 요런 벽문이, 이런 일원상이 전국에 하섬에 가면 있어요. 하섬에 가보면. 이게, 예, 하섬, 원불교 하섬에 가보면 지금도 거기에 있는 일원상 봉안을 했던 곳 중 한 곳에 벽을 열고 닫고 할 수 있게 돼 있어요.
하섬? 벽문으로 되어 있는 곳이 있군요.
벽문은. 이거는 이제, 이런 것도 잘 보존됐으면 참 좋겠고요.
네.
처음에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필요 상황에 따라서 열고 닫고 이렇게 예, 됐고, 근데 중요한 것은 일원상이 무슨 색깔이었냐?
그러니까.
지금 일원상이 무슨 색깔이에요?
지금 금색과 검정색.
또 검정색 둘이죠. 이게 이제 예문에 표현돼 있어요.
네.
예문에 금색과 검정색 이렇게. 대종사님 당대 예문에도 그렇게 돼 있어요.
네.
그런데 이곳에는 푸른색을 칠했다는 겁니다. 그 기록에 나와요. 푸른색이라고.
왜죠?
이게 이제 우리가 풀어야 될 화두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추측을 해봐요. 이 돈암동 회관은 돈암동 회관 원기 18년인가 원기 20년에 총부의 대각전을 져요.
네.
저는 돈암동 회관의 이 건축의 시행은 총부 대각전의 전초전이라고 봐요. 이 돈암동 회관의 건축의 경험이 총부 대각전을 짓게 된 거예요.
네.
중요하죠. 그러니까 이제 이 건물이. 근데 이 건물에 짓고 나서 일원상을 시행적으로 모셔봤지 않냐라는 추측을 하고 있어요.
그렇죠. 아.
제가 추측이에요. 이건 증거가 지금 없는. 왜 그러냐면 그것이 파란색이에요. 파란색. 왜 그러냐면은 원기 20년 이후에 총부 대각전에 일원상 모실 때부터는 이것은 그 전부터 검정색과 금색으로 해라고 딱 규정돼 있어요.
네. 금색으로?
근데 규정돼 있는데 이렇게 파란색을 칠할 수 있어요? 푸른색을?
그쵸.
못해요. 그러면 시행되기 이전에 어떤 실험을 했던 거예요. 근데 이 파란색은 대각전의 일원상을 모시기 전에 총부 공회당에 수 놓잖아요.
네.
수 놓는 일원상으로 공회당에다가 걸어놨었어요. 그게 파란색이었어요.
네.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 파란색을 해봤던 겁니다.
한번 실험적으로 해봤다는 타당한 추측이 가능하네요.
타당. 그렇게 된다면 이곳이 얼마나 중요하냐면요. 일원상을 최초로 시행해본 시행지예요.
네. 와.
제 추측이에요.
정말
그러나 저는 이 추측을 계속 할 겁니다.
네, 타당합니다.
<laughs>
이 서울 교화의 최초 일원상 봉안지이자 또 일원상 봉안 시행지
시행지일 가능성이 높아요.
높습니다.
그럼 우리는 여기서 해보시고 확신을 이제 하시는 거예요. 그래야지 공식적으로 총부했다고 저는 봐요. 익산 총부에 이제 대각전에다 일원상을 공식적으로 했다고 봤을 때, 그렇다고 하면 이거 돈암동 회관은 일원상의 봉안지면서나 일원상을 시행해본 시행지로서 너무나 소중한, 우리가 반드시 일원상을 마음속에다가 딱 그리고 우리가 심고를 모셔야 될 곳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정말 이게 터로만 남아있다는 게 너무너무 아쉽습니다. 그러고 보면 현재 우리가 법회를 볼 때는 죽비를 치잖아요.
네.
그럼 죽비를 치던 때 그때 종을 쳤던 건가요? 언제 종을 쳤는지 궁금해요.
종은 이제 기록에 나와요. 그때도 아침 전 아침에는 33번, 저녁에는 28번.
네.
이게 이제 기록에 나오는데 대종사님이 북쪽으로 어디까지 아마 가보신 것 같아요?
음. 음.
북한 어디까지? 한번 맞춰보세요.
북한. 개마고원. <laughs>
<laughs> 너무 올라가셨어. <laughs>
북한 지리를 잘 알지 못해서.
평양까지 간 기록이 이렇게 있어요.
우와, 평양을 가셨군요.
예, 이게 이제 기록에 나와요.
음.
어떤 이 부산의 교도님들이 일부가 이곳에 훈련, 그러니까 동화선에 부산 분이 참석을 하면서 와 오니까 대종사님이 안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 가셨냐고 하니까 평양에 가셨다고.
네.
평양. 그래서 이 우리 대종사님이 평양까지 가보셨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음.
이때도 종을 이제 그렇게 지금도 아침에 33번, 저녁에 예, 이렇게 치잖아요.
28번. 네.
그렇게 아마 이것도 보면 33번 친 것이 기록에 나와요.
음.
33번 친 것이 나와요.
네.
28, 아니, 하여간 종친 게 기록이 나옵니다. <laughs> 이제 그러니까 이거 종을 그렇게 쳤다는 소리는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이죠.
네.
네.
그렇군요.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를 더 드리고 마치도록 할게요.
네.
하선 기간이 지금도 꽤 길긴 하지만 당시엔 무려 3개월 정도였다고.
네, 네, 그랬죠.
농번기가 아닐 때여서 가능했을 것 같은데 당시 서울에서 나는 하선의 분위기가 어땠는지 궁금합니다.
참 우리가 해야 될 일 중 하나가 이 지금 동화선이에요.
동화선 중요하죠.
예. 대종사님께서 원불교 최초의 그 경전인 수양연구 요론에 1년에 90일을
훈련을?
예. 그러니까 그게 지금 그렇게 지금같이 동화선을 해라고 거기 나오면서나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3일, 5일, 7일이면 돌을 깰 수 있다.
네.
한번 해볼 만하죠. 3일, 5일, 7일만 집중적으로 하면 또 반 시간만도 할 수도 있다. 그러면서나도 이렇게 동화선을 3개월씩 이렇게 해라.
해라.
이렇게 지금 나와 있어요.
네.
자, 그리고 실제로 기록을 보면 경성 그 동화선도 이게 원기 14년부터 23년까지의 기록이 나와요. 이런 이제 기록이 있어요. 쭉 했던 기록이.
네. 동화선에 대한.
그리고 막 이때 그 동화선의 그 열정들이 지금 나와요. 그때 그중 하나가 박해산.
네.
박해산이라는 분이 계세요. 연세가 많이 계셨어요.
음.
70대의 노구인데도 이 동화선의 그걸 하기 위해서 십리거리를 막 걸어서 내왕을 하면서 이 기쁨에 넘치는 그 기록들이 나와요.
<gasps> 와.
이게 그러면 예, 훈련을 받기 예.
훈련을 받기 위해서 그 먼 거리를.
그러니까 이 당대에는 그 대종사님께서 이렇게 시켰던 것이죠. 그때 심지어 부산 지방에서도 성객들이 참석을 하시고,
네.
어쨌든 이게 그 동화선을 하려고 열심히 노력했는데 여기서 서울의 특징은 뭐냐면 교리 강습회를 했다는 겁니다.
네.
이 교리 강습회는 동화선을 살짝 변형한 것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이때 이런 교리 강습회를 이 돈암동 회관에서 한번 시험을 해보시고 이것을 전국으로 확산시켜요.
어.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돈암동 회관은 무엇이든지 시행을 해보신 거예요.
그러게요.
그게 제가 일원상도 아마 시행할 거라고 추측을 하는 겁니다.
네. 와.
이렇게 해서 여기서 해보고 아, 느낌이 좋으시면 이걸 전국으로 확 확산해요. 갖고 막 부산 이런 데, 부산, 영광 막 이런 데서 막 확산을 해서 합니다.
네.
이런 면이 있고요. 이게 특히 교리강습회 할 때 보면은 그 어려운 사람들이 그 교리방 강습회에 오기 위해서 막 정말 그러다가 지금으로 말하면 교통사고가 나요.
<gasps> 어머.
그때도 교통사고가 나요.
아무래도 먼 길을 오니까.
오다가 교통사고가 나는데도 아무 이상이 없었다.
네. 와.
별일이 없었다. 뭐 이런 일화 갖고 그게 이제 뭐 우리가 공부를 열심히 하니까 도왔다.
네.
뭐 이런 것 갖고 이분이 누구냐면 이윤갑이라는 분이 이렇게 참여를 하면서 교리강습회의 열성을 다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때 천우신조다 하면서나 사은님의 도움이다. 그러면서나 대종사님을 이렇게 뵙고 공부한 힘이다.
음.
뭐 이런 감상담을 쭉 얘기를 하는데 이만큼 이 그 동화선이 됐든 교리강습회가 됐든 이 열정적인 참여의 모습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음. 네. 음.
참 우리가 앞으로 꼭 반드시 우리가 현실화시켜야 될 그러한 모습들이라고 봅니다.
네, 정말 네, 저도 공신 공부심 신심을 가득 채워서 이 진리가 도울 수 있는 감상담을 발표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겠네요.
<laughs> 사고는 당하지 마세요.
<laughs> 네, 당연하죠.
<laughs> 네.
우리 방길튼 교무님 오늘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